카메라 익숙해져야 돼. 안녕.
여기 있어?
어.
어머,
야, 너 놀라겠다. 조그맣지, 진짜. 어?
내 방에도 올려줘.
안녕.
안녕, 우리 아랑아.
아랑아.
아랑아. 아랑아. 엄마야, 엄마. 엄마. 아유, 엄마야, 엄마. 엄마.
얘가 갑자기 갸우뚱해.
엄마, 엄마, 엄마. 포미야. 엄마, 엄마.
어? 갑자기 갸우뚱해.
엄마 포미 인사해. 포미야, 아랑이 동생.
응?
우리 포미 동생. 포미 동생이야.
응, 그래? 근데?
응, 동생.
응?
아이, 아랑이. 아랑이야, 애기, 애기. 맞다, 포미야. 옳지. 포미 동생. 아이, 포미 냄새 맡는 것 봐. 아이, 예뻐라. 우리 포미 착해서. 오, 이뻐라.
어, 대박.
너무 이뻐. 아랑이, 아랑이.
손바닥이야, 손바닥.
아이, 아랑이야.
포미 동생.
아랑이. 아랑이야, 아랑이랑 인사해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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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랑이 안녕 해봐. 안녕. 주지 마. 설사해.
왜 울어? 응? 왜 울어?
아랑아, 엄마, 엄마, 아랑아, 아랑아, 엄마, 엄마, 엄마.
귀엽다.
그치.
키우자.
응.
뭐가 그렇게 무서워? 무서운가 봐.
응, 처음이라. 응. 엄마인 줄 알 거야. 응. 우리랑 다른 걸 느끼는 거야. 이제 고양이 조용하지.
신기하네.
<laughs> 엄마야, 괜찮아. 엄마야, 엄마, 엄마. 우리 가족. 깨물지.
했는데?
응.
응.
젖인 줄 알고.
아이고.
불안한 거야, 불안한 거야. 지금 아무도 없으니.
엄마야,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야, 엄마, 포미. 아랑아, 아랑아. 엄마. 아랑이. 응. 이렇게 만져봐. 만져봐. <laughs> 네가 겁을 내면 안녕, 안녕. 옳지. 옳지, 옳지. 안녕.
카메라 익숙해져야 돼.
안녕.
왜 그렇게 빨아대? 앙? 왜 그렇게 빨아대냐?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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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파.
<laughs>
맞아, 병원도 잘 안 가잖아.
지들이 알아서 손이 죽어갔었지. 그 울음소리를 듣고서는.
안녕.
한 뼘, 요거 뼈나 한 뼘.
한 뼘이야, 진짜 한 뼘. 어떡해.
<laughs> 예뻐. 포미가 예쁘지? 아이고 예뻐라. <laughs>
왜 그렇게 울어? 삐약이야, 삐약이.
내려놔봐. <laughs> 포미 눈 봐. <laughs> 궁금하고 우리 포미가 겁이 나. 다가 야생으로 남겨줘야겠다. 알배기에서 키우다가. 같이 살래? 응? <laughs> 미안.
아마도.
고양이 어디 있어?
당뇨가 심해서 사일런트
아랑이.
아랑아.
일박.
아유, 얘가 냄새가 나는데 어떻게 키우냐?
냄새 안 나.
얘는 냄새가 나. 저 어떡하냐?
그거
<laughs> 이거는 저 쭉 싸면 튀어버리는데.
한 두어 달은 돼야 되더.
아니, 저런 걸 또 누가 갖다 줘.
음,
이 사람 졸려온가 보다.
음.